김다현, 경주를 무대로 한 신곡 밀레니엄 러브 발표, APEC 정상회의 성공 기원, 전통과 현대의 하모니로 세계 무대 향한 발걸음, 경주의 가을 하늘 아래, 천년 고도, 고도 위 숨결이 다시 한번 음악으로 피어난다. 가수 김다현이 오는 8월 11일 정오, 국내외 모든 음원 플랫폼을 통해 신곡 밀레니엄 러브를 전격 공개한다. 이번 곡은 단순한 사랑 노래를 넘어 오는 2025년 10월 말 경주에서 열릴 APEC 정상회의의 성공을 기원하는 의미를 담았다. 경주의 명소 속에서 울려 퍼지는 사랑의 선율, 밀레니엄 러브의 뮤직비디오는 천년 고도의 숨결을 품은 경주의 대표적인 역사와 문화의 무대 위에서 탄생했다. 밤하늘의 은빛으로 부서지는 첨성대의 별빛은 마치 고대의 시간 여행자가 건네는 눈빛처럼 화면 속을 은은하게 물들이고, 불국사의 웅장한 자태는 수백 년을 지켜온 장인의 손길과 기도의 숨결을 고스란히 전한다. 달빛에 잔잔히 흔들리는 동궁과 월지의 수면은 한편의 서정시처럼 부드럽게 빛을 흩뿌리고, 무열왕릉의 고즈넉한 언덕은 왕의 영혼을 품은 채 묵묵히 세월을 견뎌낸 위엄을 드러낸다. 카메라는 그 모든 장면을 한 폭의 동양화처럼 담아내며 눈으로 보는 아름다움이 곧 음악의 울림으로 이어지게 한다. 제작진은 경주의 낮과 밤, 사계절의 빛과 그림자, 그리고 그곳을 스치는 바람의 온기까지 놓치지 않으려 했다. 며 촬영 내내 경주와 함께 숨쉬고 함께 꿈꾸는 시간을 보냈다. 고 전했다. 이처럼 영상 속에 깃든 경주의 숨결은 노래와 어우러져 보는 이의 마음속에 천년을 뛰어넘는 사랑과 향수를 심어준다. 전통 설화에서 피어난 노랫말, 밀레니엄 러브의 가사는 시인 강원석이 써내려간 한편의 서정시에서 시작되었다. 그 시는 경주의 오래된 전설, 아사딸과 아사녀의 비극이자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에서 영감을 받아 태어났다. 수백 년 전, 별과 달이 속삭이는 밤하늘 아래에서 맺어진 그들의 사랑은 세월의 흐름에도 빛을 잃지 않았고, 이제는 노랫말로 다시 숨을 쉰다. 시 속에 깃든 그리움과 기다림의 결은 가수이자 싱어송라이터 추가열의 손끝에서 멜로디로 피어올랐다. 그의 선율은 마치 오래된 대금 소리가 바람을 타고 들려오는 듯 부드럽지만 깊이 있는 울림으로 가득하다. 김다현은 이번 곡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아사딸과 아사녀의 사랑 이야기는 천년의 시간을 넘어 오늘날에도 여전히 사람들의 가슴을 두드리는 힘이 있습니다. 그 감성과 울림을 현대적인 멜로디에 담아 전 세계 청중에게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전설 속 두 인물이 주고받던 맑고 간절한 속삭임처럼 듣는 이의 마음속 가장 깊은 곳까지 스며든다. 노랫말은 과거와 현재를 잇는 다리가 되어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사랑이 가장 오래 남는 기적임을 상기시킨다.
음악으로 전하는 도시의 매력. 김다현은 이번 신곡 발매에 대해 진심 어린 목소리로 소감을 전했다. APEC 정상회의를 앞두고 경주의 전통과 아름다움을 가득 담은 곡을 발표하게 되어 매우 뜻깊습니다. 이 노래를 통해 경주와 한국의 매력을 전 세계에 알리고 APEC의 성공에도 작은 힘이 되길 바랍니다. 그녀의 말 속에는 단순한 음반 발매 이상의 의미가 담겨 있었다. 밀레니엄 러브는 경주의 풍경과 이야기를 단순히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숨겨진 시간의 향기와 사람들의 온기를 전하는 음악이기 때문이다. 경주시는 이 곡과 뮤직비디오를 도시의 새로운 홍보 콘텐츠로 삼아 고도, 고도, 위 역사와 현대적인 감각을 동시에 세계에 전파할 계획이다. 경주시장 주낙영은 김다현의 밀레니엄 러브는 경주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시민들의 마음을 담아낸 노래라며 국내외에서 경주의 매력을 널리 알리고 APEC 정상회의의 성공을 이끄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한다 고 강조했다. 그의 발언은 마치 선언문처럼 힘이 있었고 이는 경주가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라 세계와 문화로 연결되는 중심지임을 보여주었다. 음악과 도시, 전통과 미래가 하나로 엮이는 이 순간, 밀레니엄 러브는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경주의 심장을 세계에 고동치게 할 것이다. 문화와 외교를 잇는 다리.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한 음원의 발매를 넘어 한 도시와 한 나라의 이야기를 세계 무대에 올려놓는 문화 외교의 새로운 장으로 평가받고 있다. 밀레니엄 러브가 들려주는 선율은 국경과 언어를 초월해 경주의 천년 문화를 전 세계인의 귀와 마음속에 조용히 스며들게 한다. 이는 단순한 음악적 감동을 넘어 서로 다른 문화권의 사람들이 하나의 감정으로 연결되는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낸다. 외교의 공식 언어가 차가운 문서와 회담이라면 음악은 그 틈새를 부드럽게 메우는 따뜻한 손길이다. 밀레니엄 러브는 바로 그 손길이 되어 외교의 경직된 장면 속에 미소와 공감을 심어줄 것이다. 경주의 역사와 설화, 그리고 오늘날의 숨결이 담긴 이 곡이 APEC 정상회의의 무대에 울려 퍼질 때 그것은 단순한 축하 공연이 아니라 문화와 외교가 하나로 엮이는 상징적인 순간이 될 것이다. 그리고 그 순간 세계는 경주를 기억하고 한국을 느끼며 음악이 전할 수 있는 가장 순수한 평화의 메시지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밀레니엄 러브는 단순히 음표와 가사로 엮인 한 곡의 음악이 아니다. 그것은 천년의 시간을 고스란히 품은 경주의 숨결이며 과거의 빛과 미래의 꿈을 나란히 이어주는 다리이고 세계 모든 이들을 향한 따뜻한 초대장이다. 김다현의 목소리를 타고 흐르는 선율 속에는 전설과 역사, 그리고 세대를 넘어 마음과 마음을 이어주는 힘이 은은하게 스며있다. 그 음색은 마치 가을 하늘을 가로지르는 부드러운 바람처럼 청중의 귀를 스치고 들려오는 이야기들은 하나둘 마음속에 그림을 그린다. 2025년 10월 APEC 정상회의가 경주에서 화려하게 막을 올릴 때 이 노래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도시의 자부심과 한국의 정체성을 알리는 살아있는 문화사절이 될 것이다.
회의장 밖으로도 울려 퍼질 그 멜로디는 세계 각국에서 모인 사람들의 마음속에 경주의 풍경과 한국의 정서를 오래도록 새겨넣을 것이다. 그리고 그 순간 별빛이 내려앉은 경주의 하늘 아래서 밀레니엄 러브는 조용히 그러나 깊이 있는 울림으로 속삭일 것이다. 이곳이 바로 천년의 사랑과 평화가 다시 시작되는 곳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